민준이 타임! 김민준 타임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바로 먹방 하나 준비해봤는데요. 아, 어, 어, 얼굴 이렇게 생겼어요. 음. 일단 오늘은요, 바로, 어, 과자가 <laughs> 먹어볼게요. 먹어보는 건데요. 짠! 콘치라는 과자 아시나요? 어, 이 과자를 준비했는데요. 음, 먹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구독해주시고요. 어, 먹어볼까? 어. 어디, 어디 있는데요? 오, 안 떨어져. 아, 잠시만요. 안 떨어져요. 잠시만요. 짜라짜라짜라짜라, 짜라짜라. 아, 네. 이걸로 한번 잘라서 한번 먹어볼게요. 어우야. 어우야, 제대로 안 터져, 얘. 얘는 잘 못 들어오네. 어, 맛있겠네. 어, 콘치 과자는 어우, 너무 많아요. 맛있나요? 맛있네요. 맛있죠? 네, 이거 좀 맛있네요. 응. 응. 음, 치즈가 있기 때문에 맛있어요. 음, 일단 가끔씩 먹방 하고요. 네, 먹방, 뭐 먹는 거 촬영하고요. 가끔씩 마인크래프트 촬영, 지오메트리, 지오메트리 대시 촬영합니다. 오, 야, 맛있다. 아. 아. 내 영상 구독하면 내가 널 때릴 거야. 하하. 봉투. 음, 맛있나요? 아, 먹어, 먹어야겠다. 맛있어요. 그러면요, 점심 이제 사십사 일까지 음, 나중에 가르쳐요. 음, 천구백팔십이 년이 맞는 것 같은데.
음. 한번 사보시고 해주세요. 가격은 모르겠네요. 가격은 아마 설명 안에 아마 제가 적어줄게요. 음. 바이바이. 먹고 바이바이 할게요. 이렇게. 바이바이.